서울시와 49개 대학이 창업하기 좋은 도시를 조성하기 위해 머리를 맞댔습니다. 2017년 시작한 캠퍼스타운 사업을 확대하는데요. 대학과 연계한 창업밸리를 강화하고 성과가 우수한 학교에 인센티브를 제공합니다. 김학준 기자입니다.
서울시가 지역 대학들과 손을 잡았습니다. 오세훈 시장은 49개 대학 총장과 함께 서울 캠퍼스타운 2.0 조성 계획을 밝혔습니다.
축적 중인
서울을 세 개 권역으로 나눈 뒤 대학과 연계한 창업밸리 구축, 정책 지원을 통한 유니콘 기업 성장이 핵심입니다.
서울은 그런 다른 큰 도시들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매우 유리한 환경을 가지고 있다고 저는 스스로 자부합니다. 50개 이상의 대학이 인구 1,000만 도시에 이렇게 군데군데 자리하고 있는 도시가 과연 있을까?
실리콘밸리나 포브스지를 포함한 해외 유수의 대학과 국제기관에서 답사를 오는 등 양적으로나 질적으로나 세계적인 도시 발전의 우수 사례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계획에는 서울대와 숭실대, 중앙대를 중심으로 하는 서남권 R&D 거점과 서북권과 동북권 학교를 연계해 개별적으로 이루어졌던 창업 클러스터 규모를 확장한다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또 청년들이 가지고 있는 아이디어를 발굴해 사업화하고 수익 단계로 이어질 수 있도록 컨설팅을 지원합니다. 이외에도 캠퍼스타운 평가제를 도입해 창업과 지역 상생 분야에서 성과를 낸 대학에 인센티브를 부여합니다. 2017년 처음 시작한 캠퍼스타운 사업은 현재 창업팀이 87개에서 646개, 창업지원시설은 24곳에서 72곳으로 증가했습니다.
21년 캠퍼스타운 34개에서 46개소, 매출액이 347억 원, 플랫가
서울시는 정책협의회에서 논의된 의견을 종합해 오는 6월 구체적인 청사진을 발표합니다. HCN 뉴스 김학준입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